보내주신 유엔 보고서 기사들을 보면서 어, 솔직히 파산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
그렇죠. 굉장히 강한 표현이죠.
네, 이게 무슨 경제 뉴스도 아니고 물 문제의 파산이라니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인지 또 왜 하필 지금 이런 진단이 나왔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사실 파산이라는 말이 좀 충격적이긴 해요. 이게 그냥 수사적인 표현인가요? 아니면 정말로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건가요?
음, 수사적 강조를 넘어선 아주 심각한 과학적 진단이라고 보셔야 합니다.
아, 그런가요?
네. 위기는 뭐 가뭄처럼 일시적인 충격이라서 비가 오면 다시 회복될 여지가 있잖아요.
그렇죠.
하지만 파산은 지하수처럼 한번 고갈되면 수백 년이 지나도 원상복구가 안 되는, 그러니까 상환 불가능한 빚을 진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.
아, 돌이킬 수 없는 상태다.
바로 그겁니다. 보고서는 인류가 바로 그 지점을 넘어섰다고 경고하는 거죠. 시스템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.
그렇군요. 돌이킬 수 없다는 말이 정말 심각하게 들리는데요. 그래서 유엔이 그냥 경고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는 십이월에 뭔가 구체적인 행동에 나서는 거겠죠?
네, 맞습니다. 십이월에 열리는 유엔 물 컨퍼런스가 바로 그 분기점이 될 겁니다.
분기점이요?
네, 여기서 논의될 핵심 의제가 물을 특정 국가의 소유물이 아니라 음, 글로벌 공공재로 규정하자는 거고요.
글로벌 공공재요?
그리고 모든 기업의 물 사용량과 공급망 리스크 공시를 의무화하자는 겁니다.
아, 기업의 물 사용량 공시 의무화라. 이거 들으니까 딱 탄소 배출 규제가 떠오르는데요. 기사에서도 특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반도체 산업이 타격이 클 거라고 하던데요.
정확히 보셨습니다. 기사에서 언급된 것처럼 구글 데이터 센터 한 곳이 쓰는 물이 거의 중소도시 하나만큼이라고 하죠.
그렇게나 많이 쓰나요?
네. 결국 에이아이 기술 경쟁이 곧 물 확보 경쟁이 되는 셈입니다. 반도체 웨이퍼 한 장 씻어내는데도 엄청난 양의 초순수가 필요하고 사실 우리가 입는 티셔츠 한 장, 뭐 마시는 커피 한 잔에도 상상 이상의 물이 들어가거든요.
와.
이건 이제 개별 기업을 넘어서 공급망 전체의 리스크가 되는 겁니다.
블랙록 같은 자산운용사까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걸 보면 이건 정말 돈의 흐름이 바뀌는 신호라고 봐야겠네요. 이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완벽한 경제 문제라는 거군요.
바로 그겁니다. 보고서 저자인 카베 마다니 소장이 하이드로 경제적 파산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죠.
하이드로 경제적 파산이요?
네. 우리 경제 시스템이 물의 가치를 사실상 영 원으로 보고 뭐랄까 공짜처럼 써왔기 때문에 이 지경에 이르렀다는 아주 뼈아픈 지적입니다.
아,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했다.
그렇죠. 이제 기업들은 단순히 물을 아끼는 차원이 아니라 수자원 회복력 자체를 비즈니스 모델에 포함시켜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이 글로벌 물 파산 선언이라는 게 단순한 환경 구호가 아니네요.
네, 아닙니다. 당장 올해 십이월을 기점으로 우리 투자와 기업 경영의 룰을 바꾸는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맞습니다. 이제 재무제표를 볼 때 부채 비율만 볼 게 아니라 이 기업이 물을 얼마나 쓰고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, 즉 물 부채는 없는지 따져봐야 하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청취자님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기사에서 지적했듯이 만약 물에 제대로 된 가격이 매겨진다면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, 입는 티셔츠 한 장의 가격은 과연 얼마가 될까요?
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.
그리고 앞으로는 단순히 물을 효율적으로 쓰는 기업을 넘어서 사용한 물보다 더 많은 물을 자연으로 되돌려주는 워터 포지티브 기업이 진짜 투자 가치가 있는 곳이 아닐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